서울 대연각 호텔 화재 현장입니다. 지난 12월 25일 아침에 발화해서 18시간 만에 진화된 이 불은 200명에 가까운 인명피해를 가져왔습니다. 이 참혹한 화재 소식을 들은 시민들은 호텔 주변에 몰려들어 인명구조를 애타게 바랐으나 불길은 너무도 거세었습니다. 한 건물에 있어서 이와 같은 불행한 화재가 일어나기 이전에 잘 대비하고 안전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는 것은 더 크게 보면은 나라의 일에도 비교됩니다. 적의 침공을 받아 우리의 도시가 불타기 이전에 미리 대비하고 굳건한 국방태세를 갖춘다는 것, 이것은 언제나 우리들 가슴에 새겨야 할 교훈이 아닐 수 없습니다.
보시면 이제 40년도 더 됐나 봐. 지금 뭐야, 71년도니까 까마득한 얘기지. 대연각 화재 하면은 우리 또래 되는 사람들은 어마어마한 큰 그 대형 사건이라고 지금 다 알고 있을 거야. 지금 보시면. 내가 아마 17살, 18살 때 겪은 것 같아, 그때. 17살, 18살 무렵에.
여보세요?
나훈아의 뭐 그냥 응? 저 사랑은 눈물의 씨앗, 응? 님 그리워, 뭐 그냥 그 리사이틀 막 광화문 시민회관에서 하고 올 때 막 그 구경도 가고 이제 막 그냥 거기서 서로 막 리사이틀하고 막 그럴 때.
물어 물어 찾아왔소 그님이 계시던 곳. 차가운 밤바람도 멀어지는데 그님은 오시지 않네. 저 별 보고 물어본다 님 계신 곳을. 울며 불며 찾아봐도 그님은 간 곳이 없네.
바빠서 이 아침에 청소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점심 먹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 시간 되면 이제 5시, 6시 되면 이제 점심이라고 한 숟가락 먹을 정도, 그 정도로 아침에 여기 와보면은 쓰레기가 그냥 이 와르바시 종이하고 저 냅킨이 이렇게 쌓여 있어. 그냥 그 정도로 사람도 많고 바빴고 장사도 잘 됐고. 그건 이제 우리 가훈이 이제 그전 우리 아버님 부모님부터서 내려온 가훈이 있는데 그냥 열심히 살자지 뭐. 열심히 살자. 응? 그 남한테 피해 주지 말고 열심히 살자. 그런. 안녕하세요. 저는 수원 지동에서 음식점을 하고 있는 박기수입니다.